어, 교수님은 양자 컴퓨터 미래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잰슨황이 이번에 확 초를 쳐가지고 예, 아, 그, 예, 어, 제가 정말 제가 알 수 있는 영역이 아니어서 뭐 귀동냥으로밖에는 어, 할 수가 없고, 뭐 그, 그분이 전문가니까 뭐 그 얘기를 들어야 되나 싶기도 한데, 어, 정말 이렇게 쉽게 생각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고, 또 이제 아시겠지만 만약에 양자 컴퓨터가 나오게 되면 지금 이제 코인 같은 것들이 거의 다, 예, 거의 뭐 무용지물이 되게 되잖아요.
그러니까요. 한마디에.
그러니까 이것은 아마 우리가 인터넷을 처음에 그 개발하고 활성화시켰을 때 온 충격보다 양자 컴퓨터, 사실 전 모릅니다. 제가 저 문과생이어가지고 이과 이런 그 양자 컴퓨터가 도대체 감이 안 오는 일인데 이렇게 좀 이렇게 들어보면 이거는 정말 그 뭐 산업혁명에 버금갈 만한 그런 대혁신이어서, 어 근데 예, 감히 제가 거기에는 코멘트를 좀 하기가, 예, 그 오히려 젠슨 황이 한 말을 얼만큼 믿어야 될지, 그 사람은 어, 또 나름 또 사업가이기 때문에 좀 고려를 감안해야 되는데, 앞으로 그 사람 한마디에 뭐 시장이 출렁거린 건 사실이긴 한데 혼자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한 육 개월, 일 년 이렇게 상황을 보면 조금 더 정말 이게 한 이십 년 더 걸리는 일인지. 그런데 이제 한 가지, 그 우리가 십 년 걸린다, 이십 년 걸린다, 삼십 년 걸린다를 얘기했을 때 그게 어떻게 나오는 얘기인지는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정확히 십 년 후에 된다거나 이십 년 후에 된다 이런 건 아닌 거 아니잖아요. 단지 이제 한 이십 년 걸린다 그 얘기는 아, 당분간은 실현 가능성이 없어 이런 뜻으로 받아들여야 되는데, 지금 그 기술의 발전 속도를 보면 실제로 우리 생각보다 최소한 다섯 배, 열 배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만약에 정말 젠슨 황이 얘기를 할 때 이십 년 뭐 이런 게 어떤 근거를 가지고 얘기를 한 거라 할지라도, 만약에 그게 팩트라고 할지라도 지금 기술로는 이게 이십 년이 아니라 십 년 혹은 오 년이 될 가능성은 여전히 있죠. 이거는 가까운 장래에 없어 이렇게 말한 게 아니기 때문에. 그래서 그거, 그 점은 감안을 하고 들어야 된다라고 했을 때, 어, 몇 년이 걸릴지는 모르지만 정말 정말, 어, 혁신적인 기술 발전이 우리가 예상치도 않게 빨리 올 수도 있겠다, 한번 양자 컴퓨터라는 것 때문에. 그런 생각을 혼자 좀 해봤습니다. 그런데 자세한 코멘트는 제가 제 능력 밖이어서. 네. 네.